어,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반입니다. 오늘은요, 왜 내가 내 생일날에 보지 이야기를 해야만 했는가에 대한 <laughs> 아우 참 진짜 씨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제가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뜻깊은 그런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거든요. 영상을 올리고 나서 뭐 많은 반응들이 있었어요. 굉장히 뜨거운 반응들. 아니 형님부터 시작해서 채널이 폭파되는 거 아니냐, 혹은 이제 썸네일이 미쳤다, 그리고 야 진짜 또라이다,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반대로 삭제될까봐 호다닥 들어온 사람들도 있었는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된 이유가 뭐냐 하면, 뭔가 이 이야기가 나다운 이야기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내 유튜브를 계속 오랫동안 봐온 사람은 알겠지만, 이제 좀 있으면 올해 삼 년 차로 하고 있는데, 이 년 차 동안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어요. 그래서 일 년 차 넘어서부터는 내가 좀 약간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 유튜브를 좀 많이 후회했던 시즌이었지. 내가 일 년 차가 됐을 때는 좀 많이 후회를 했고, 그 다음 일 년 차까지만, 이 년 차가 될 때까지도 이 후회가 계속 이어졌던 것 같아. 이 년이 넘고 나서부터는 조금 괜찮아졌어. 그래서 후회하게 됐던 이유가 뭐냐면, 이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면서 아무래도 본업 쪽에 소홀하게 될 수밖에 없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수익이 많이 줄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유튜브에 이렇게 메인인 시간도 많아지게 되고, 유튜브라는 게 어쩔 수가 없단 말이야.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가 되는데, 내가 원하는 건 딱 하나였거든. 최저임금 정도. 그래서 뭐 시간당 시급으로 환산했을 때 한 만 원만 벌자라는 것들이었는데, 그게 실제로 거의 한 이 년 차 되기 전까지 안 됐단 말이야. 근데 참 불행 중 다행으로 이 년 차부터는 최저 시급은 나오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와 좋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항상 문제라는 게 하나가 해결이 되면 다른 문제가 이렇게 연쇄적으로 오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내가, 나 같은 경우가 그랬던 것 같아. 이게 문제가 해결된 것처럼 보이고 다 좋은 것처럼 보였지만, 그러다 보니까 내가 어느 날 내 유튜브를 보니까 내가 좀 재미가 없어져 있다고 느끼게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어이씨, 씨, 탄산수 먹어도 트림이 갑자기 훅 나오네. 미안해요. 그 아무래도 이게 유튜브라는 것 자체가 조회수 일 원당 이제 돈 받아 먹고 사는 그런 영세업자들이잖아. 뭐 조회수 일 원당 한 번당 이 원씩 이런 식으로 뭐 얻어먹고 사는 그런 영세업자긴 한데, 근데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최저시급이 나오게 되다 보니까 조회수에 욕심이 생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일부러 좀 자극적인 이야기를 하게 되더라고. 뭐 네이트판 막장 같은 사연도 그렇고, 그리고 보통 내 유튜브 채널은 남자들이 많이 보다 보니까 남자들이 빡치는 이야기 하게 되면 그때 조회수가 빵빵 터지는 게 있거든요, 실제로. 그래서 뭐 여자들이 이제 좆되는 이야기라던가 <laughs> 이런 얘기하면 사람들이 그때 많이 본단 말이야.
근데 이제 조회수가 좀 나오고 수익이라는 게 좀 나면서 나도 모르게 그런 쪽으로 얽매이게 되면서 내가 뭘 잃어버렸냐 하면 나다움을 잃어버리게 된 것 같아. 노란 딱지도 엄청 무서워하게 되고, 뭐 그건 어차피 보면 노란 딱지 유튜버들 다 어쩔 수 없는 거지만서도, 그러다 보면 이제 알파고 검열을 피해가려고 똑같은 이야기를 막 네 번 다섯 번씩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이게 레코딩 시간이 굉장히 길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또 이게 편집을 안 하는 대신 one take를 지향하다 보니까 영상이 이게 한 번에 절대로 뚝딱 나오지가 않아요. 절대로. 뭐 하나 찍을 때도 그래도 못해도 뭐, 뭐 한 시간씩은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런저런 생각을 다 하고 나면. 근데 이런 것들이 노딱을 계속 먹고 레코딩이 뭐 네 번, 다섯 번, 길게는 막 이렇게 여섯 번씩 되다 보면 진짜 뭐 하루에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여기다 소비하게 되거든. 그래도 노딱을 피해가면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데 어느 날 그런 생각이 드는 거야. 내가 씨 이게 뭐 하고 있는 짓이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그래서 옛날 같은 경우는 분명히 진짜 뭐 빠구리 이야기도 엄청 잘하고 그랬잖아. 그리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뭔가 그런 뜨겁고 격정적인 사랑 있잖아. 오빠 싼다! <laughs> 약간 이런 느낌. 이런 것들이 정말로 좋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의 많이 얘기를 하고 싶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좀 주력을 하는 편이거든요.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들. 그러다 보니까 물론 유튜브를 찍게 되면 영상미를 조금 더 올려야겠지. 지금처럼 웹캠에 마이크로 찍는 게 아니라 영상미를 올리면 더 올릴 수가 있단 말이야. 내가 진짜 카메라 하나 사가지고 마이크 따로 써가지고 편집 같은 것도 딱딱딱딱 하면 분명히 이것보다는 훨씬 좋은 아웃풋이 나오게 되거든. 근데 문제는 내가 그런 편집을 하게 되는 과정 속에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나도 안 해보려고 했던 건 아니었단 말이야. 그리고 그걸 떠나가지고 그런 식으로 영상을 하나 찍게 되면 자연스럽게 포커싱이 조회수에 맞춰질 수밖에 없는 것들도 있어. 그래서 내가 맨 처음에 일 일 일 영상을 하면서도 좋았던 거는, 이거는 지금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방식, 야부리 유튜버잖아. 그냥 어떻게 보면 가장 날로 먹는 방식이기도 하지만서도 어떻게 보면 가장 빨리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해. 이거 어떻게 보면 나, 내가 가질 수 있는 유일한 장점 중에 하나거든. 어떻게 보면 내가 이렇게 부업으로 유튜브를 하면서도 일 일 일 영상을 계속 할 수 있는 것들은 이런 성격이 맞아서 그렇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라면 그냥 뭐 영상 그냥 하나 두 개 버려도 뭐 노땅 먹어도 크게 개의치가 않았어요. 실제로 옛날에는. 그래서 초창기 때부터 유튜브 본 사람들은 내가 진짜 그런 얘기 많이 <laughs> 했잖아. 이런 거 많이 했잖아. 이런 거 많이 했잖아. 그리고 그런 것들 뭐 여러분들한테 뭐 킹코브라 오체분할술도 가르쳐주고 막 그랬잖아. 그런 것들 좋아하는 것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도 많이 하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별로 겁을 안 먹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뭔가 언제부터는지 몰라도 그런 것들에 대해서 내가 겁먹은 내 모습이 보이게 되더라고. 그리고 그게 너무 싫더라고요, 한편으로는.
그래서 보지 이야기를 한 거야. 야, 내가 무슨 유튜버로 무슨 씨팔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못하면까지 그런 또 그것도 그런 뭐 이상한 거 막 노딱 안 먹으려고 몇 번씩 녹화를 하면서 그렇게 영상을 찍어내고 있나라고 생각하니까 그냥 내 스스로가 내가 생각할 때 뭔가 조금 이제 좀 한심하다기보다는 시시해졌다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뭐 인생을 지금까지 나름 그래도 락 스피릿으로 살았다고 <laughs> 생각을 하는데 이런 것들은 나랑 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결국에는 내가 늘상 하고 싶었던 미지근한 이야기, 하지만 때로는 상스러운 이야기. 근데 이 상스러운 이야기라는 게 사실 재밌잖아. <laughs> 재밌단 말이야, 이런 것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이야기를 하게 된 거예요. 앞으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겁을 먹지 않겠다라는 의미보다는 그래도 뭔가 이쪽에 계속 매이는 게 싫더라고. 언제부턴가 이제 유튜브 하면서도 조회수의 노예처럼 얽매이게 되는 것도 싫고, 그것보다는 그냥 뭐 이제 내가 처음에 이 영상을 찍으면서 사실 나는 뭔가 내가 크리에이티브 디렉팅을 뭔가를 창조한다기보다는 그냥 내 모습을 남긴다는 거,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를 남기는 하나의 그런 그림 일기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실제로 뭐 내 유튜브 브이로그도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 내 일생을 그냥 내 삶을 보통 그런 시시한 삶을 시시껄렁한 그런 개딱대기 같은 이야기들을 기록해놓는 그 정도의 브이로그란 말이야. 그래서 나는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이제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주안점을 맞춰야 되지 않을까. 어떻게 보면 이게 초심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야, 초심이 보지라니까 좀 웃기긴 웃긴데. <laughs> 근데 근데 나는 근데 이런 것들이 사실 의외로 그 야하고 상스러운 이야기들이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아요. 나오진 않는데, 근데 그런 이야기들을 우리가 좀 할 필요는 있다고 생각해. 조금 더 솔직해지고 진솔해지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그런 것들이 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앞으로는 뭐 씨발 노딱 족가라 해. 그냥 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그냥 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일일 일 영상을 무한대로 찍어낼 수 있는 나만이 할 수 있는 장점일 수도 있겠지, 그지? 영상 하나를 편집하면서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절대로 못한단 말이야, 그지? 근데 분명히 누군가가 해야 되는 그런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뭐 이게 여러분들에게 말하지만 그런 뭔가 시간이 지났을 때 이 땅에 그래도 빠구리를 설파한 빠구리의 전도사로 남고 싶기 때문에 <laughs> 앞으로 뭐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뭐 노딱이나 아니든 크게 개의치 않고 뭐 이게 매일은 아니겠지만 그런 얘기를 그냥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좀 나름 상징이 있는 의미가 있는 제 생일날 얘기를 하게 된 거였습니다. 그래서 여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앞으로는요 뭐 좀 자극적인 이야기 뭐 재밌긴 하지만서도 근데 사실 자극적인 이야기도 다 했잖아. 뭐 허구한 그냥 암 걸리게 하는 그런 쌍년 이야기 주워서 뭐 할 거야. 그걸 반대로 이제 빡돌게 하는 쌍놈 이야기 주워서 뭐 할 거야. 그래서 진짜 신박한 쌍년 쌍놈이다 싶으면 얘기를 할 수 있긴 있는 건데, 이제 뭐 그렇게 신박한 사람들이 이렇게 자주 나오진 않는단 말이야. 그러면 이제 굳이 뭐 그런 얘기 들고 와서 구구절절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차라리 이런 이야기들이 더 재밌지 않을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보고 안, 안 그렇고 떠나 그냥 내가 더 재밌다고 <laughs> 그냥 그냥 내가 좋아서 하는 얘기에 대해 가지고 내가 조금 더 이제 눈치를 보지 않겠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었습니다. 여튼 뭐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고요. 다음엔 조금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